안녕하세요. 다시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뇌졸중에 대한 지식을 나누겠습니다. 김영훈 교수님 말씀입니다. 한 달 전 칠십팔 세 할머니가 피로와 두통을 무시하다 응급실로 오셨습니다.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뇌졸중 조기 신호를 집에서 바로 확인하고 막을 수 있습니다. 욕실이 뇌졸중이 가장 많이 발생하는 위험한 장소라는 사실을 아십니까? 원인은 목욕 중 체온이 변하고 혈압이 요동치며 미끄러운 바닥 때문입니다. 뇌졸중 시 환자는 육십 초의 골든타임을 갖습니다. 놓치면 사망하거나 영구장애 위험이 큽니다. 혼자 욕실에 있다고 상상해 보세요. 갑자기 어지럽고 손발이 후들거립니다. 도움을 청하고 싶지만 몸이 말을 듣지 않습니다. 그때 긴급 신호를 보내는 방법을 모른다면 가족이 옆에 있어도 비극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걱정 마세요. 뇌졸중 발생 시 즉시 대처하는 방법을 소개합니다. 집에서 꾸준히 연습하여 소중한 생명을 구할 기회를 잡으세요. 고혈압, 당뇨, 뇌졸중 전조 증상이 있는 분들과 꼭 공유하세요. 오늘 배우는 작은 동작 하나가 소중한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육십 초 안에 자신을 안전하게 구할 동작을 배워봅시다. 첫 번째 동작. 남은 힘을 다해 벽이나 바닥을 두드리세요. 뇌졸중이 발생하면 몸이 약해지고 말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움직일 수 있는 손발로 벽이나 바닥을 두드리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욕실은 소리가 잘 울려 가족의 주의를 끌기에 좋습니다. 몸이 마비되었을 때 다른 쪽으로 신호를 보낼 수 있습니다. 마지막 힘으로 신호를 보내고 추가적인 낙상 위험도 줄입니다.
구체적인 실행 방법. 서 있다가 어지럽다면 즉시 등이나 엉덩이를 벽에 기대어 넘어지지 않도록 하세요. 움직일 수 있는 손으로 벽을 연속으로 세게 두드리세요. 손이 약하면 발 뒤꿈치로 바닥을 찹니다. 명확하고 급한 리듬으로 최소 십, 이십 번 반복하세요. 힘이 약해지면 약한 소리 대신 몇 번 강하게 두드리세요. 한 가지 주의점. 멀리 이동해 두드릴 곳을 찾지 마세요. 가장 가까운 곳을 활용해 소리를 내세요. 매 초가 지나갈수록 힘이 빠지고 몸을 제어하기 어려워집니다. 실제로 이 간단한 동작으로 생존한 사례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서울에 사는 칠십이 세 할아버지가 목욕 중 뇌졸중을 겪었습니다. 다행히 오른손이 약해졌지만 왼손으로 벽을 연속으로 두드렸습니다. 밖에서 이상한 소리를 들은 아들이 계속 불러도 대답이 없어 문을 부수고 들어갔습니다. 조기 발견 덕분에 골든타임 안에 응급실에 도착해 잘 회복되었습니다. 이는 생명이 고도의 의학 기술이 아니라 시기적절한 작은 동작에서 시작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따라서 이 습관을 미리 연습하세요. 매번 욕실에 들어갈 때 벽이나 바닥을 두드려 자연스러운 반사작용을 만드세요. 위급 상황에서 몸이 생각 없이 바로 실행할 수 있습니다. 기억하세요. 뇌졸중 시 몇십 초에서 몇 분 안에 도움 신호를 보내야 합니다. 강한 두드림 소리는 주의를 끌고 생명을 구할 수 있는 경종입니다. 두 번째 동작, 안전한 낙상 방지 자세. 욕실에서 뇌졸중이 발생할 때 가장 큰 위험 중 하나는 뇌혈관 막힘뿐 아니라 갑작스러운 넘어짐입니다. 욕실은 물에 젖어 미끄럽고 세면대, 변기, 타일 벽처럼 단단한 모서리가 많습니다. 의식을 잃고 자유낙하하면 뇌진탕, 골절, 출혈로 상황이 몇 배나 위험해집니다. 따라서 두 번째 동작은 매우 중요합니다. 몸을 낮추고 벽에 기대어 앉는 안전 낙상 방지 자세입니다. 왜 이 자세가 필요할까요? 뇌졸중 시 뇌가 운동을 제어하지 못해 몸이 휘청거리고 균형을 잃기 쉽습니다. 버티거나 이동하려 하면 발이 미끄러져 세게 넘어질 수 있습니다. 반대로 몸을 낮추고 벽에 기대어 앉으면 무게 중심이 낮아져 머리를 부딪히는 것을 피할 수 있습니다. 이는 다른 사람이 도와주기 전 스스로 몸을 보호하는 방법입니다. 구체적인 실행 방법. 일. 몸이 약해지고 어지럽고 눈이 흐려지며 발이 불안정하면 즉시 하던 일을 멈추세요. 세수하거나 목욕을 계속하거나 한 발짝도 떼지 마세요. 이. 무게중심을 천천히 낮추세요. 서 있을 수 있다면 벽을 따라 등을 미끄러뜨리며 속도를 조절해 내려앉으세요. 삼. 바닥에 앉되 한쪽 다리를 접고 건강한 손으로 가볍게 균형을 잡으세요. 어깨나 등을 벽이나 변기에 기대어 지지점을 만드세요. 사. 호흡을 안정시키고 몸을 이완하며 고르게 숨을 쉬세요. 말하려고 애쓰지 말고 힘을 다음 구호 신호에 아끼세요. 낙상 방지 자세의 이점. 이 차 손상을 줄입니다. 욕실에서 머리를 부딪히는 낙상이 때로는 뇌졸중 자체보다 위험합니다. 벽에 기대어 앉으면 서 있을 때보다 혈류가 안정되어 의식을 더 오래 유지합니다.
구호 신호를 보내기 쉽습니다. 낮은 자세에서 손으로 바닥을 두드리거나 발로 차거나 주변 물건을 잡아 소음을 낼 수 있습니다. 응급 대기 시간을 늘립니다. 몇 분 골든타임 동안 가족이나 이웃이 발견할 때까지 더 안전합니다. 실제 사례. 부산에 사는 육십오 세 할머니가 목욕 중 이 동작으로 죽음을 모면했습니다. 오른손이 약해지고 눈이 흐려지며 몸이 휘청거렸습니다. 밖으로 뛰쳐나가려 하지 않고 즉시 벽에 기대어 앉아 왼손으로 슬리퍼를 바닥에 두드렸습니다. 딸이 소리를 듣고 제때 들어와 응급실로 옮겼습니다. 의사는 문으로 걸어가다 변기 모서리에 머리를 부딪혔다면 후유증이 심각했을 거라 했습니다. 중요한 주의점. 앉은 후 다시 일어나지 마세요. 뇌가 제대로 제어하지 못해 두 번째 낙상 위험이 높습니다. 의식이 있다면 완전히 눕지 말고 구토 시 기도가 막힐 수 있으니 몸을 약간 기울인 채 벽에 기대어 앉는 게 안전합니다. 요약하면 두 번째 동작은 이 차 사고로부터 보호하는 방패입니다. 과소평가하지 마세요. 생사 상황에서 치명적인 낙상 하나를 피하는 것만으로 생존 확률이 몇 배 증가합니다. 세 번째 동작, 가까운 전화기나 스마트 기기를 활용하기. 뇌졸중과 마주할 때 시간은 생명입니다. 첫 번째 동작으로 소음을 내고 두 번째로 낙상을 방지해 안전을 유지한다면 세 번째 동작은 직접 의료 지원으로 연결하는 다리입니다. 가까운 전화기나 스마트 기기로 에스오에스 신호를 보내는 것입니다. 왜 이 동작이 중요할까요? 의학 통계에 따르면 혼자 뇌졸중을 겪는 사람의 팔십오 퍼센트는 사전 준비 없이 스스로 응급 호출을 할 수 없습니다. 이유는 한쪽 몸이 마비되어 전화기 조작이 어렵고 눈이 흐려지고 손이 떨리며 기억이 혼란스러워 응급번호 입력이 어렵기 때문입니다. 기기가 멀리 있거나 설정이 복잡하면 도움 요청 기회가 사라집니다. 따라서 사전에 에스오에스 단축키나 한 번 터치 긴급 명령을 설정하는 것은 생명보험 같은 필수품입니다. 위급 상황에서의 실행 방법. 일. 욕실에 전화기가 있거나 손이 닿는다면 아이폰은 전원 버튼을 오 번 빠르게 누르세요. 긴급 화면이 나타나면 에스오에스를 밀기만 하면 백십구로 자동 연결됩니다. 안드로이드 기기는 제조사에 따라 전원 버튼 삼 번 또는 전원 플러스 볼륨 다운 버튼을 길게 눌러 에스오에스를 활성화합니다. 일부 기기는 저장된 가족에게 위치와 함께 자동 문자도 보냅니다.
이. 전화기를 들지 못하더라도 구글 홈, 네이버 클로바, 카카오아이 같은 스마트 스피커나 스마트폰 가상 비서를 가까이 두었다면 음성으로 "헤이 시리, 응급 호출" 또는 "오케이 구글, 백십구 호출이라고 말하세요. 말투가 느리고 끊겨도 에이아이는 대부분 인식합니다. 힘 약해 한 손만 움직인다면 손가락 마디나 관절로 에스오에스 버튼을 누르세요. 전체 번호를 누를 필요 없습니다. 기기를 입 가까이 대고 뇌졸중, 주소처럼 짧게 말하세요. 사전 준비 비결. 에스오에스 한 번 터치 설정을 확인하고 활성화하세요. 설정에서 백십구와 일, 이명의 가족 번호를 저장하세요. 욕실 안에 간단한 안내 라벨을 붙이세요. 예, 아이폰, 전원 버튼, 오 번 눌러 에스오에스. 위급 시 본인이나 가족이 쉽게 기억합니다. 전화기를 항상 손이 닿는 곳, 예를 들어 세면대 선반에 두세요. 외부에 두지 마세요. 정기적으로 건강할 때 에스오에스 조작을 연습해 반사작용을 익히세요. 실제 사례, 대구에 사는 오십팔 세 아저씨가 전화기로 죽음을 모면했습니다. 목욕 중 얼굴 반쪽이 저리고 손발이 떨어졌습니다. 다행히 선반에 놓인 전화기를 기어가 사전 설정된 에스오에스를 눌렀습니다. 기기가 백십구에 자동 호출하고 아들에게 위치를 보냈습니다. 십오 분 만에 구급차가 도착했습니다. 의사는 오 분 안에 호출하지 않았다면 뇌 손상 확률이 절반 이상이었을 거라 했습니다. 중요 주의점, 일반 번호를 누르거나 연락처를 찾지 마세요. 긴급 에스오에스 단축키를 활용하세요. 말할 힘이 없으면 뇌졸중, 주소 몇 마디만으로 충분합니다. 스피커폰으로 설정해 귀에 대지 않고도 응답을 들을 수 있게 하세요. 이렇게 세 번째 동작은 단순 호출이 아니라 생존 기회를 잡는 황금 티켓입니다. 전화기와 스마트 기기는 일상에서 떼려야 뗄 수 없지만 뇌졸중 순간 침묵의 구원자가 될 수 있습니다. 사전 준비와 올바른 사용이 핵심입니다. 네 번째 동작, 소리와 빛으로 구호신호 보내기. 많은 경우 욕실에서 뇌졸중이 발생하면 환자는 거의 잡는 능력을 잃고 전화기 조작이 불가능합니다. 몸에 남은 힘은 손이나 발에 약간뿐일 수 있습니다. 이때 세상과 연결할 수 있는 유일한 것은 소리와 빛입니다. 단순하지만 매우 효과적인 경고 신호입니다. 왜 신호 발사가 마지막 구원일까요? 뇌졸중은 빠르게 마비를 일으켜 몇 분 만에 몸이 현저히 약해지고 말 제어가 어렵습니다. 욕실은 사적이라 이상 신호가 없으면 쉽게 간과됩니다.
골든타임은 삼, 사 점 오 시간, 늦을수록 생존과 회복 가능성이 줄어듭니다. 따라서 즉시 소리와 빛으로 신호를 보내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소리로 신호 만드는 방법. 움직일 수 있는 손이나 발로 문, 벽, 바닥을 연속으로 세게 두드려 울림을 만드세요. 소리가 급할수록 주의를 끌기 쉽습니다. 큰 소리로 부르거나 이상한 소리를 내세요. 완벽한 말이 아니더라도 아나, 으 같은 소리를 내도 들은 사람이 이상함을 느낍니다. 욕실 물건 활용. 플라스틱 병, 양동이 뚜껑, 샤워기 등을 바닥에 여러 번 세게 두드려 경종으로 만드세요. 빛으로 신호 만드는 방법. 스위치를 연속으로 켜고 끄세요. 깜빡이는 빛은 명확한 경고 신호로, 특히 유리문이 있으면 효과적입니다. 충전 중인 전화기 손전등을 사용하세요. 손이 닿으면 빛을 문틈이나 천장으로 비추세요. 거울이나 반짝이는 물건으로 빛을 반사해 밖으로 보내세요. 효과를 높이는 작은 팁. 여러 번 반복하세요. 한두 번 소리는 무시될 수 있지만 연속 두드림은 가족의 주의를 끌습니다. 소리와 빛을 결합하세요. 힘이 남았으면 문 두드림과 스위치 깜빡임을 번갈아 하세요. 사전 준비, 욕실에 끈 달린 경보벨, 에스오에스 버튼, 깜빡이 긴급 등을 설치하세요. 특히 고령자나 고혈압, 당뇨 전력자에게 필수입니다. 실제 사례. 인천에 사는 육십오 세 아저씨가 목욕 중 뇌졸중을 겪었습니다. 전화기를 가져오지 못했지만 마지막 힘으로 문을 세게 연속 두드렸습니다. 이상한 소리에 딸이 달려와 확인했습니다. 이십 분 만에 병원에 도착해 즉시 개입으로 잘 회복되었습니다. 그때 조용했다면 생존 기회는 사라졌을 겁니다. 소리와 빛은 말할 수 없고 번호를 누를 수 없을 때 긴급 언어입니다. 시끄럽거나 불편한 깜빡임을 주저하지 마세요. 그것이 위급함을 알리는 생존 신호입니다. 남은 힘 한 줌이라도 신호 발사에 사용하세요. 그 끈질김이 생명을 구합니다. 두 번째 부분, 왜 뇌졸중이 욕실에서 쉽게 발생할까? 아마 모르셨을 텐데, 욕실은 심혈관 질환과 혈압 문제가 있는 사람에게 가장 위험한 장소 중 하나입니다. 많은 의료 통계에 따르면 상당 비율의 뇌졸중과 실신이 화장실이나 욕실에서 발생합니다. 특히 고령자에게 그렇습니다. 이유는 무엇일까요? 목욕 시 몸은 동시에 많은 생리 변화를 겪습니다.
외부에서 뜨거운 물이나 찬물로 급격한 온도 변화. 혈관이 빠르게 수축 팽창하며 혈압이 크게 요동칩니다. 이는 심혈관계에 큰 충격입니다. 욕실에 밀폐된 좁은 공간, 수증기로 공기 중 산소가 줄어 호흡곤란과 뇌산소 부족이 쉽습니다. 젖은 바닥은 균형 유지 어려움, 어지럼증이나 뇌졸중 시 낙상 위험이 커집니다. 사생활로 문을 잠그고 아무도 주의하지 않습니다. 사고 시 발견과 지원이 늦어집니다. 건강한 사람에게는 약간 불편할 뿐이지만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또는 일과성 뇌허혈 발작 경험이 있는 사람에게는 욕실 뇌졸중 위험이 몇 배 증가합니다. 실제로 많은 비극적 이야기가 있습니다. 아침에 건강하던 사람이 몇 분 목욕 후 쓰러집니다. 가족이 발견할 때 이미 늦고 운 좋게 큰 소리를 듣고 제때 들어가도 반신마비, 의사소통 상실 같은 후유증을 남깁니다. 이런 상황은 휴식과 청결을 위한 욕실을 공포의 공간으로 만듭니다. 왜 뇌졸중 첫 육십 초가 그렇게 중요할까요? 뇌에 피가 도달하지 않으면 신경세포가 죽기 시작합니다. 매분 수백만 세포가 소실됩니다. 도움을 청해 응급실에 가지 않으면 생존 가능성이 매 순간 급감합니다. 따라서 사전 준비한 간단한 신호나 구호 동작은 매우 필요합니다. 이는 늘 지니는 구명조끼 같은 것입니다. 뇌졸중이 갑작스럽지만 몸에 약간 힘만 있어도 밖으로 신호를 보내면 구원 확률이 몇 배 증가합니다. 멋진 점은 이 동작들이 힘, 유연성 필요 없이 누구나, 심지어 약한 사람도 미리 연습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기억하고 제때 적용하면 추가 생존 기회를 얻습니다. 즉, 욕실이 반드시 치명적인 장소일 필요는 없습니다. 메커니즘을 이해하고 예방, 준비하면 안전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부분, 욕실 뇌졸중 처리 시 흔한 실수 경고. 많은 사람이 욕실 뇌졸중 시 가장 중요한 것은 빨리 일어나거나 스스로 진정하고 누워 가족이 발견하길 기다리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런 잘못된 생각이 상황을 더 위험하게 만들고 생존 기회를 잃게 합니다. 이 부분에서 욕실 뇌졸중 처리 시 흔한 실수를 분석해 모두가 피하고 자신과 가족을 지킬 수 있게 하겠습니다. 실수 일. 일어나려고 애쓰고 혼자 버티기. 어지럽고 손저리고 현기증 날 때 세면대나 벽을 잡고 버팁니다.
이는 매우 위험합니다. 몇 초 후 균형 잃고 단단한 바닥에 머리를 부딪혀 뇌진탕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손발 힘이 약해진 상태에서 버티면 더 쉽게 넘어지고 골든타임을 잃습니다. 조언, 절대 일어나지 말고 즉시 앉거나 몸을 낮춰 벽에 기대어 낙상을 피하세요. 실수 이. 뜨거운 물에 담그거나 찬물로 깨우기. 찬물 목욕이 정신 차리게 하고 뜨거운 물이 혈액 순환 돕는다고 믿는 사람 많습니다. 하지만 이는 잘못된 관념입니다. 급격한 온도 변화는 혈관 이상 수축 팽창, 혈압 급변으로 뇌졸중 악화합니다. 의식이 흐려질 때 물에 오래 담그면 익사합니다. 조언, 이상 증상 시 목욕 중단, 수도꼭지 잠그고 즉시 구호하세요. 실수 삼. 일반 방식으로 전화 걸기. 잠금 해제하고 번호 눌러 가족 부르기 습관. 하지만 뇌졸중 시 뇌혼란, 손떨림, 정확한 번호 입력 거의 불가능. 헤매는 시간에 기절합니다. 조언, 전화기 에스오에스 긴급 호출이나 단축키 사전 설정. 기기 못 잡으면 앞서 안내한 소리빛 신호 발사. 실수 사. 잠깐 자면 나아질 거라 생각. 현기증 두통 시 조금 쉬면 회복될 거라 여깁니다. 하지만 뇌졸중은 매분 수백만 신경세포 사멸. 누워 기다리면 생존 기회 스스로 포기. 조언, 증상 즉시 구호 행동, 망설이지 마세요. 실수 오. 가족이 기름 바르기, 지압, 긁기. 가족 발견 시 기름 바르고 지압, 긁기로 혈액순환 돕는다 생각. 하지만 이는 뇌 혈액 공급 회복에 전혀 도움이 안 되고 골든타임 낭비로 위급 악화. 조언, 발견 즉시 백십구 호출. 환자를 안전 자세, 옆으로 누워 머리 약간 높여 호흡 쉽게로. 실수 육. 사전 예방 준비 부족. 욕실 뇌졸중은 혼자라 위험. 경보도구나 대응 계획 없어 많은 사망. 조언, 미끄럼 방지 손잡이, 경보벨 설치. 항상 전화기나 스마트기기 에스오에스 설정 지참. 고위험군, 고혈압, 당뇨, 심혈관은 오래 목욕 금지, 피곤, 배고픔, 음주 후 목욕 피하기. 욕실 뇌졸중 처리 실수는 주관적 태도나 무지에서 비롯됩니다. 뇌졸중은 기다리지 않습니다. 한 잘못된 결정으로 생존 기회가 좁아집니다. 따라서 버티지 말고 민간요법자가 처리 말고 올바른 행동, 몸 낮추기, 즉시 구호, 조기 응급 호출. 다섯 번째 부분, 뇌졸중 위험군을 위한 욕실 안전 예방법. 욕실 뇌졸중은 혼자일 때 갑작스러워 위험하지만 다행히 일상 습관과 간단 준비로 위험 최소화 가능합니다. 아래는 과학적이고 실용적인 가이드로 여러분과 가족이 근본적으로 예방하고 매번 욕실 들어갈 때 안전 지키세요. 일. 정기 건강관리, 혈압, 혈당, 혈지질 자주 측정, 특히 사십 세 이상이나 기저질환자, 최소 육 개월마다 종합검진으로 뇌졸중 위험 요인 조기 발견. 고혈압, 당뇨, 심혈관 치료 중이면 처방대로 약 복용, 좋아졌다고 임의 중단 금지. 과학적으로 혈압, 혈당 잘 관리하면 뇌졸중 위험 오십 퍼센트 감소. 이. 안전 목욕 습관. 너무 피곤, 배고프거나 음주 직후 목욕 금지. 이때 혈압 급락이나 혈관 급수축 쉬움. 십오 분 초과 목욕이나 너무 뜨겁거나 찬물 피하기. 급격 온도 변화는 심장 뇌에 큰 부하. 욕실 들어가 따뜻한 물부터 점차 찬물로. 약간 어지러우면 일, 이 분 앉아 쉬고 계속. 삼. 욕실 안전장비. 변기, 욕조, 샤워기 근처 미끄럼 방지 손잡이 설치. 바닥 미끄럼 방지 매트로 낙상 위험 줄이기. 센서 조명으로 밤에도 밝게, 균형 상실 방지. 여유 있으면 경보 벨이나 에스오에스 버튼 가족 연결 설치. 사. 구호 계획 준비. 항상 전화기나 스마트워치 욕실 지참, 에스오에스 단축키, 백십구, 가족 빠른 호출 설정, 특히 고령자 동거 시 목욕 전 가족에게 알리기 습관. 일 분 사전 준비가 생명 구할 수 있음. 오. 건강생활 구축. 균형 식사, 채소, 통곡물, 생선 많고, 소금 기름 제한. 매일 최소 삼십 분 운동, 걷기, 자전거, 가벼운 요가, 충분 수면, 스트레스 감소, 금연. 이는 심혈관 뇌에 직접 영향. 건강생활자는 뇌졸중 빈도와 중증도 크게 줄임. 다섯 번째 부분 결론. 욕실 뇌졸중 예방은 사고 후 처리보다 사전 주도 준비가 중요. 건강관리, 올바른 목욕, 안전장비, 건강생활. 이는 가장 효과적인 보호 장벽. 작은 습관 변화로 본인 생명과 가족 안심 얻음. 여러분은 욕실 뇌졸중이 남의 일이라 생각할 수 있지만 사실 누구에게나, 여러분, 저, 가족에게 갑작스럽게 올 수 있습니다. 일 분 방심, 한 번 주관으로 평생 후회. 하지만 우리는 완전히 예방 가능. 육십 초 골든타임 구호 내 동작과 매일 건강관리 과학적 방법 이미 아셨습니다. 이제 중요한 건 듣고 있는 게 아니라 오늘 바로 실천. 작은 일부터 혈압 체크, 목욕 시 전화기 준비, 미끄럼 방지 매트 설치, 가족에게 구호 신호 공유. 이런 단순한 일이 뇌졸중 갑작스러움으로부터 강력한 방패 만듦. 두려움에 사로잡히지 말고 지식을 힘으로, 행동을 습관으로 바꾸세요. 오늘 안전이, 내일 가족 행복. 이 영상이 유익했다면 최소 한 명, 부모님, 조부모님, 친구에게 공유해 주세요. 뇌졸중은 누구도 가리지 않지만 준비로 이길 수 있습니다. 구독하고 알림 설정에 생명 구하는 지식 놓치지 마세요. 한 영상으로 한 생명 구할 수 있으니까요.